우리 사무국장님 감사합니다. 고추 잘라가지고 큰 멸치 넣고 조리니까 어우 냄새 좋아하고 진짜 맛있어. 고추가 약간 매워가지고 진짜 맛있어. 안 매운 것도 훨씬 맛있지. 매운 게. 고추, 흑멸치, 마늘, 간장. 자, 보세요. 마늘, 고추, 멸치. 고추는 이렇게 썰었어요. 중간중간. 빨간 것도 이렇게 썰어놨어요. 음식은 어떻게 해요? 심플하고 아주 쉽게 대충. 좋은 하루 되세요. 냄새 좋아. 그쵸? 까먹을 뻔했다. 통깨 투하. 따라라라라. 끝. 이렇게 식혀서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하고 맛있게 먹으면 며칠간은 반찬 걱정 뚝. 아, 오늘 그리고 가지도 볶았어요. 마늘하고 가지, 소금, 간장 쬐끔. 요리는 쉽고 간편하게.